요거 계산을 조금 빨리 할 수 있죠. 뭔 얘기냐면 여러분, 이게 특이한 케이스야. 내가 마삼부터 마일까지 적분을 하고 싶은데 여기에 하필 삼 차 함수가 있는데 얘가 실근이 마삼이고 얘가 실근이 마일이란 얘기야. 어, 그럼 이제 우리가 뭘 쓸 거냐면 점대칭성을 쓸 거야. 그냥 팁으로 알고 계시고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여기에 마삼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마일이 이렇게 있어요. 마삼부터 마일까지 삼 차 함수 적분을 할 건데 만약에 나머지 x절편이 마이너스 이라면 적분하면 얼마 나오겠어? 영 나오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꿉니다. 얘를 x 플러스 이로 바꿔버려. 그러면 여기 절편이 지금 마이가 되는 거야. 근데 원래는 x 빼기 사였죠. 그러니까 얘를 마이너스 육을 붙여주란 얘기야. 그럼 여러분 피적분 함수가 어떻게 바뀌는지 봐봐. 계산으로 우격다짐한 사람들 한번 체크해보시고 분배 법칙 한번 해볼게요. 얘를 얘한테 곱하고 얘한테 곱한 거야. 이거를 지금 마삼에서 마일까지 적분을 하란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얘들 어떻게 되는지 볼까? 여기가 마삼, 마이, 마일인데 마삼부터 마일까지 적분했으니까 얘는 그냥 계산할 필요가 전혀 없단 얘기야. 그 다음 여러분 남아있는 적분을 보시면 마삼이랑 마일이 절편인 이차 함수인데 하필 마삼부터 마일까지 적분했으니까 이차 함수의 넓이 공식으로 계산을 해버리면 상당 부분 계산을 줄일 수 있다.